거기서 광고 나오는 거 보면은 그게 나오지.
레위기 2장. 만약 사람이 여호와께 곡식으로 예물을 가져오려면 고운 가루가 그의 예물이어야 한다.
그 마지막에 보면은 그 자세한 거는 약사에게 물어보세요. 나오잖아.
그는 그 위에 올리브 기름을 붓고 유향을 얹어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에게 가져가야 한다.
못 봤지? 그 자세한 거는 약사에게 물어보세요. 그거는 그게 요약서야. 그분이 그거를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그 성분이 이렇게 좋다.
그러면 제사장은 그 제물 가운데서 모든 유향과 함께 고운 가루 한 줌과 올리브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에서 기념물로 태워야 한다.
우리나라에서 피 단열증 그러면은
이것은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향기로운 화제다.
제품이 좋다. 그래가지고 이제 유튜브에 그냥 했는데 그 유튜브 본 사람들이 엄청 많거든, 우리나라에서.
곡식제물 가운데 남은 것은 아론과 그 자손들의 것이 될 것이다. 이것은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 가운데 가장 거룩한 것이다.
근데 그게 많이 팔리는 거야. 그래서 광고를 그렇게 하더라고.
만약 화덕에 구운 것으로 곡식제물을 가져오려면 그것은 고운 가루에 올리브 기름을 섞어 만든 누룩 없는 두꺼운 빵이나 올리브 기름을 바른 누룩 없는 납작한 빵이어야 한다.
오래됐지. 근데 나도 그거를 생각했어. 먹었는데 그거보다 이제 더 좋은 게 나오고, 그 보약사가 이렇게 써져 있는 그 비맥스보다 이제 조금 더 함량을 더 이렇게 추가해가지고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만들었다.
만약 조리용 판으로 구운 것이라면 그것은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올리브 기름을 섞은 것으로 하되 그것을 조각으로 나누어 그 위에 올리브 기름을 부어야 한다.
그 소개해주니까 대기해가지고 약이더라고. 비맥스도 좋아. 비맥스가 비타민 성분이 되게 좋고, 근데 나는 내 체질적으로 뭐 이제 장기능에 관련돼가지고 좀
이것은 곡식 제사다. 만약 얕은 솥에 익힌 것을 곡식 제물로 드리려면 그것은 고운 가루에 올리브 기름을 섞어 만들어야 한다. 이런 것들은 만든 곡식 제물을 여호와께 가지고 와서 그것을 제사장에게 주면 그는 제단으로 가져가야 한다.
하나도
제사장은 그 곡식 제물 가운데서 기념할 몫을 떼어 불로 드리는 제물을 삼아 제단에서 불태워야 한다.
또 있어? 대통령인가? 아, 들어본 이거 왜?
이것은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향기로운 화제다. 곡식 제물 가운데 남은 것은 아론과 그 자손들의 것이 되는데 이것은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 가운데 가장 거룩한 것이다.
그게 종합비타민이잖아. 아, 종합비타민도 맞지. 근데 종합비타민도 그게 이제 그 사이트 나도 이제 설명하기 좀 나중에 이제 내가 배우는 거 나온 거야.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곡식 제사에는 누룩이 들어갈 수 없다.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로 어떤 누룩이나 어떤 꿀을 바쳐서도 안 되기 때문이다.
그게 이제 그 사이트에 나와. 종합비타민 관련돼가지고 그
첫 수확물을 제물로 여호와께 바칠 수는 있지만 그것들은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해서는 제단에 드리면 안 된다.
이제 비타민 그 종합비타민으로 해서 나온 제품하고 단일제로 해가지고 단일제 그
모든 곡식 제물에는 소금을 쳐야 한다.
약을 하나씩 하나씩 그 부분도
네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소금을 네 곡식 제물에 빼지 말고 넣어야 한다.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쳐야 한다.
종합비타민이 장난 아니다.
만약 첫 수확물로 만든 곡식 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려면 그 곡식을 볶아 빻은 것을 드려야 한다.
근데 그 어디 약국 그 병원에서 셔츠는 거야?
거기에다 올리브 기름과 유향을 더하여라. 이것이 곡식 제물이다. 제사장은 빻은 곡식의 일부와 올리브 기름 일부와 유향 전부를 기념물로 불태워야 한다.
근데 그 성분이 어떤 건지 얘기를 안 해. 그냥 명칭만.
이것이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다. 아멘.
그럼 한번 쳐봤어.